자, 김태훈 프로, 지금 시간이 오후 6시가 넘었는데요.
네. 네.
이렇게 퍼팅 그린에서 퍼팅 연습하시는 이유가 뭐죠?
오늘 잘 안 된 것들 체크도 하고 또 오늘은 또 특별히 지금 좀 교정하는 부분이 있어가지고요. 그걸 좀 더 연습을 하느라 좀 늦게까지 하고 있습니다.
구체적으로 어떤 부분을 교정하는지 좀 얘기해 주실래요?
제가 스트로크를 하면서 좀 손을 좀 많이 쓰는 편인데 그거를 조금 줄이고 좀 어깨 위주로 하려는 거 하는데 한 중간 퍼팅까지는 괜찮은데 좀 숏퍼팅 할 때 좀 잘 안 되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좀 그 부분 중점으로 연습하고 있습니다.
네, 첫날 4언더파 출발이면 무난한 출발로 보이는데요.
네. 예.
그 1라운드 어떻게 게임했는지 그걸 좀 얘기를 해주세요.
조금은 처음에 전략을 하기에는 조금은 안전하게 <clears throat> 갈 생각을 했었는데 근데 초반에 생각보다 좀 잘 풀렸어요. 그래서 좋은 스코어를 냈는데 좀 후반에 좀 오비들 하나 나가고 후반에 좀 스코어를 좀 못 줄여서 4언더로 마무리를 했는데 그래도 나쁘지 않은 스코어라서 좀 만족하고 있습니다.
선수들 대부분이 이 코스 컨디션이 굉장히 좋다.
네.
그래서 그린 볼도 잘 잡아준다.
네.
그런 얘기를 해요.
예.
그래서 공격적으로 좀 플레이할 수 있다 그랬는데 김태훈 프로는 어땠습니까?
<clears throat> 좀 원래 아무래도 일반적이보다는 좀 공격적으로 하는 편이라서 그린 컨디션이 좋다 그래서 더 공격적으로 한다는 생각보다는 그냥 제 플레이 유지하면서 또 그리고 또 이제 그린이 좀 깨끗하다 보니까 이제 공이 친 대로 잘 굴러가서 그런 부분에서는 아무래도 퍼팅하는데 좀 유리한 것 같습니다.
오늘은 이제 오전에 플레이를 하셨고 내일은 오후에 하시는데요. 여기 코스가 바람의 영향은 어때요? 오전하고 오후 볼 때?
바람이 코스, 이 지역이 강하게 불지는 않아요. 강하게 불지는 않는데 좀 뭐라 그럴까 좀 골짜기에 있어가지고 바람이 좀 방향이 너무 자주 바뀐다는 이런 게 있어서 그 부분이 선수들이 좀 캐치를 잘 해야 될 것 같아요. 저 역시도 그런 부분에서 조금 어려움을 겪고 있고 그 부분만 잘 캐치한다면 좋은 성적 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이 4개 파5 홀 중에서 본인이 two on이 가능한 홀이 몇 번 몇 번 홀이죠?
12번 빼고는 다 가능합니다. 네, 12번, 3번 홀에서는 티샷이 좀 잘 맞아야 드라이브를 치면 two on이 되는데 좁아지는 그런 코스가 있어요. 그래서 거기는 우드 티샷을 하는데 우드가 좀 잘 맞아서 좁아지는 그 앞에까지만 타이트하게 가면 two on이 가능한데 그 말고는 이제 12번만 제외하고는 다 되고 있습니다.
내일 2라운드도 그렇게 같은 전략으로 임하실 거죠?
네, 그렇습니다.
오케이. 자, 행운을 빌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